응?
아침 8시 정도에 밥을 먹고 약 먹고 지금 9시 정도 됐고요. 애기 밥을 먹어야 되니까 아직 젖병에 있는 건 잘 먹는데 아직 제 젖은 잘 못 물어가지고 지금 6일째예요. 6일 태어난 지 6일째고 조리원 마지막 간식입니다. 마지막 지금은 유축을 하고 있어요. 오늘 남편 생일이어가지고 부랴부랴 케이크를 주문했고요. 퀵으로 받았어요. 받고 나중에 퇴근해서 오면은 애기랑 남편이랑 저랑 이렇게 단촐하게 초 불면 될 것 같아요. 조리원에 왔는데 진짜 쉬는데 되게 바빠요. 이것저것. 시간이 그래서 금방금방 가고 아침 먹고 조금 있으면 점심을 먹고 점심 전에 이제 애기 밥을 먹여야 되고 점심 먹고 나서 또 오후에는 그렇다고 막 여유로운 것도 아니고 또 애기 밥을 3시간마다 먹여야 되니까 네, 3시간마다 먹이고 또 마사지 스케줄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하다 보면 또 저녁이 돼요. <laughs> 저 원래 되게 게으른데 엄청 부지런해진 것 같아요. 이틀째긴 한데 아, 엄마가 되는 게 이런 거구나 싶더라고요. 아기를 낳으니까 갑자기 막 눈물이 나고 호르몬의 영향인가? 그래서 되게 눈물이 막 나는데 <clears throat> 기분이 딱 어떤 기분이에요? 어떤 거라고 정할 수가 없어요. 조리원이 5, 6층인데 5층에 막 신생아실하고 수유실하고 다 있어요. 근데 그리고 되게 가깝거든요, 제 방하고도. 근데 애기 울음소리가 막 들리는데 그게 막 시끄러운 게 아니고 엄청 되게 듣기 좋은 거 있죠. 네, 저도 한예민 하는데 엄청 그런 거 치고는 되게 꿀잠을 자고 있고.
되게 잘 자고 잘 먹고 있어요. 원래 임신했을 때는 리듬이 막 깨져 있어가지고 밤에 잠도 잘 안 자고 불면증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런 거 이제 1도 없어졌어요. 포레스트 케이크 샵인데 되게 맛있어요, 진짜. 일주일간의 조리원 생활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안녕.